쭉 돌려서.
지금은 막 몸이 알 배겨야 돼. 진짜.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말고 그냥.
그냥 그게 선수와 코치와의 신뢰야, 신뢰. 어? 필요 없어. 살았어. 살았어. 이거 다 살았어. 오, 나이스 무. 죽었어. 코치님, 코치님이지. 아니, 그럼 끝이야. 그럼 도움을 들어놓고 하는 거야. 어? 가다 내 빡! 이게 내가 쓸 줄 알아야 돼. 왜? 내가 늦었으니까. 스타트에 대한 그게 늦이고 홈에 내가 뺏겼어 벌써. 그거를 볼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스타트를 눈이 네가 투수잖아. 도루 할 때 이렇게 가는 게 아니야. 조금 이렇게 봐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 눈을 간다는 거는 이 상체가 이게 커. 이렇게 가는 거랑 탁 이렇게 가는 거랑 천지 차이야. 나중에 한 명씩 한 명씩 뛰는 걸 보는 느낌을 가져봐봐. 이 친구의 스타트가 이렇게 했을 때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이 빠른지 그냥 이렇게 해서 뛰어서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이 빠른지. 너네들도 상대방을 보고 보고 하면 이게 스타트 빠르네, 빠르네. 그게 니네들이 느껴져. 그러니까 내가 막 해서 느끼는 것보다 상대방을 하는 것도 너무 이게 너무 둔하다. 스타트 첫 발이 두 발이 너무 느리다. 이게 볼 줄 알아야 돼. 그러면서 내 거를 찾아가는 거야. 쟤는 이렇게 하니까 느리구나. 얘는 이렇게 해서 그런가? 그러면서 근데 이 코치님 보는 이 선수들을 보면 시야가 너를 이렇게 보면 안 돼. 이렇게 눈으로. 이 다리만 이렇게 보고 있어. 다리 들면 이렇게 가. 근데 조금 넓게 이 전체적으로 봐야 돼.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봐야 뭐가 움직일 때 뭐가 반응이 바로 되는 거지. 이것만 이렇게 뚫어지게 보면 더 늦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웃. 어? 치는 순간 지금 판단, 지금 이 아웃이잖아. 그냥 가는 게. 탕탕 아웃 끝.
이거 안 타잖아. 그렇지? 지금 안 타는데 여기 중간 2번에서 거의 맞았을 때 판단이 됐지.
네.
몇 번이야?
한번.
2번이야. 그치? 근데 2번인데 타구가 레프트의 정면이냐 아니면 사이드냐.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런 거에 대해서도 이제 서드를 가야 하는 건지 안 가는 건지. 코치님은 주자일루에 만약에 라이트 앞에 센터 앞에 안 타셨잖아. 나는 등 돌리고 있잖아. 나를 보는 게 아니라 레프트 센터면 너네들이 보고 가고 보고 이건 가야겠다, 이건 못 가야겠다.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너네 눈이 갈 수 있으면 오고 안 되면 네 눈에 안 되면 안 오는 거야. 못 오는 거야. 그러니까 눈에 대한 연습을 진짜로 보는 연습을 할 줄 알아야 돼. 무슨 말인지 알지? 너네들이 판단이 더 빨라. 나 보는 순간 스피드가 훅 줄어드니까. 오케이? 네. 이거는
오.
이거 오. 지금 타구가 뻥 가는 게 아니라 조금 빵 가기 때문에 조금 베이스 쪽까지 가서 아웃, 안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간다 이거. 네. 이거 안타! 레프트. 어? 그래? 이거 해봐 계속. 지금 자기가 쪽이는 거야. 그렇지? 아, 너는 이게 할 수가 없어. 이게 스킵도 지금 쿵쿵 이렇게 갈 필요가 없다. 엄청 나오네. 다 가볍게 탕탕 공을 가볍게. 가볍게. 자, 오케이. 왔다. 그렇지, 그렇지. 안타 됐어? 근데 그게 진짜 빨랐어. 근데 레프트, 지금 센터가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들어오는 타구야, 이번에 들어온, 그렇지? 들어온 타구에 이제 조금 네가 먼저 갔으면 스피드로 갈 수 있는데 만약에 그 전에 공을 잡아버리면 까다롭다. 오케이? 네.
아싸, 이런 거 생각하면 그러니까 정우야, 지금이 다 연결이 안 되잖아. 그렇지? 왜 잘 되는 거야?
여기.
막 나가는 거 보고 타구를 보면서 가니까 연결이 되는 거야.
네.
근데 2루에서 특히 탕, 탕 치기 전에 내가 찍혀 있으니까 이렇게 되니까 더 늦는 거야. 2루에서 더더욱 더 늦어도 괜찮아. 늦어도 왜 괜찮으면 탕, 탕 늦었어. 빡 안타 됐어. 안타다 하면 내가 몸이 빨라지는데 안타가 되는데 계속 공중 위에 있을 거야? 아니, 아, 안타다 하면 그냥 그때 빠르게 움직이면 되는 거야.
네.
근데 먼저 떨어졌을 때는 내가 중심이 스킵이 항상 시합할 때 가는 방향이 생기거든? 그러다가 훨씬 해버리면 갖고 걸려갖고 때리면 죽는 거야. 떨어지면서 나오는 이 선이 있거든. 맞는 선이.
네.
근데 빠른 친구들은 딱 해갖고 맞는 선이 앞에 있지만 더 뒤에다 대. 그러다가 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더더욱 더 맞고 떨어지는 거 보고 그 다음에 스타트가 돼요. 그거 절대 죽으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2루에서 더더욱 더 늦게 나가고 했을 때.
네.
네. 자, 노아웃. 자, 노아웃. 터치. 탕, 탕, 탕. 오케이. 다시 좋아. 노아웃. 지금도 봐봐, 정우야. 떨어지는 게 빠르니까 지금 이 멈춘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있잖아. 2루에서는 어떻게 하는 거지?
아이.
치기 타구가 날아갈 때까지 탕, 탕, 탕 여기 있으라니까? 지금 나이나 백, 안타, 원베이스. 오케이?
네.
더더욱 더 천천히 들어가라.
터치.
지금도 빨라? 빨라.
네.
그렇지. 그러니까 정우랑 승현이를 비교를 한다면 승현이는 천천히 하라니까 내 몸이 천천히야. 무슨 말이야? 네. 알아? 타이밍을 천천히 가져가는 거는 내가 맞았을 때 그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야. 타구가 날아갈 때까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몸이 천천히가 아니라 탕, 탕, 라이나, 땅. 지금. 그치?
네.
날라온 상태에서까지 내가 스킬 자체가 연결이 되고 있어야 한다. 오케이?
네.
네.
그렇지. 터치. 네. 이런 식으로만 하고 다른 이거보다 더 빠르게 안 해도 돼. 그러면 얼마나 쉬운 거야. 그렇지. 쉬운데. 어? 이런 식으로 주자 플레이 그냥 한다. 오케이? Get out! Out! 왜? 에이, 그거 깎고! 오케이, 소리라고 해야지. 아, 나 노판단. 그러니까 이렇게, 그렇지.
있어요.
그러니까 눈은 보는. 지금 쇼타볼 이지.
예.
어? 그렇지.
네.
그러니까 조금 빨라서 그래. 더 늦게 해, 더 늦게. 하나. 완베이스. 안타 되면.
네.
어. 지금은 노바운드 잡으면 타치 되잖아.
안 됩니다.
지금 타구에.
안 됩니다.
봤어, 타구?
예.
이거는.
됩니다.
네. 다시.
예.
오케이, 원아웃. 오케이! 정우! 이게 지금 늦었어?
아니, 딱 좋아요.
지금 늦은 게 절대 아니라니까. 어.
지금 좋은데?
이게 연결이 더 잘 되는 거야, 지금. 네가 여기서 지금 연습이니까 조금 스피드가 좀 더, 이 스킵 나가는 게, 보고 하는 게 좀 늦어서 그렇지. 시합하면 여기서부터 스피드가 조금 더 붙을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타이밍은 계속 똑같은 타이밍을 가져가야 돼. 그 속에서 10%, 20%만 스피드만 조금만 올리면 되는 거야. 시합. 똑같이. 지금 나도 조금 빨랐어. 어. 제가 좀 이렇게 치니까 좀 더 뒤에서 치니까. 그렇지.
터치.
지금도 이 친구도 딕 이게 멈춘 거야.
예.
어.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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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야 돼. 팍 이게 멈춘 거야.
예.
어. 선빈이 같은 경우에도 탁 와갖고 뒤에서 탁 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타자잖아.
네.
그것까지 이만큼 치는 거 앞에서 이만큼까지 내가 가지고 있어야 돼. 가지고 있는 거는 중심이 먼저 쏠려 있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2루에서는 더더욱 유투 같은 거 걸리면 절대 안 되는 거야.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야. 왜? 딱 들어서 넘어갈 때 그때 스킵을 나가라고 해서 늦게 타고 나가는 것까지 보고 출발하라고 했는데 유튜브에서 죽어버리는 이건 말도 안 돼. 야, 이건 초등학생으로 생각하는 거야. 야구인 거야. 우리 이거 기아타이거즈 유니폼 입을 필요가 없는 거야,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그러니까 그만큼 주말 때도 천천히, 천천히 급할 필요 하나도 없어. 오케이? 네. 그런 것도 2루에서는 급할 게 하나도 없어. 급할 거는 숏땅볼이 나와도 이 나오는 궤도를 빵 맞았을 때 내가 땅볼이다, 라인하다, 위로 간다, 눈에 다 보여. 눈에 다 보여. 보이기 때문에 2루에서는 더더욱 더 보이는 걸 더 확인해서 연결이 됐을 때 숏땅볼 또 스타트가 조금 빠르면 정면으로 너무 빠른 스윙으로 원바운드, 투바운드 빵빵빵 이런 거 아니니까. 야, 노아웃이야. 3루 땅볼 절대 안 돼. 숏 땅볼 절대 안 돼. 스타트 좋아서 서는 뭐. 그치? 네. 그런 것도 얘네들이 머릿속에서 운영 자체를 잘 해야 돼. 어? 야,
좋습니다.
맞았을 때, 타구, 해줘.
네.
라인한지, 안탄지, 땅볼인지. 그 다음에, 빵! 지금 째서 가는 타구인지, 아니면 빵! 아웃인지. 알지?
네.
자. 시합이 100%면 지금 한 60, 70 정도? 스피드 자체를, 스피드를. 그 대신 타이밍은 똑같은 타이밍, 시합 할 때. 내 스피드 나갈 자체에서 정우가 지금 친다고 생각하면 스피드를 타자가 친다고 하면 다 조금 스피드. 그래서 맞는 타이밍만 조금 익혀. 예, 알지?
예.
여기서 그냥 타구 판단이야, 타구 판단. 자, 너 안 보인다.
아니요.
잘 안 보이지? 좀 앞으로 가봐. 뭐야?
그냥 이지야. 왜 하고 어떻게 가? 제가 볼 때 좀 많이 떠가지고 나오면서 쳤던 것 같아요.
나와서?
나오면서.
이게 나와서 잡은 거지. 이건 잘 하네. 그럼 가야 돼?
많이 나.
어?
많이 나.
이거 볼을 하면 안 되잖아.
네.
오케이. 지금 너네들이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타구 뭐라고 했어? 궤도, 그치? 무거속이라 지금은 엄청 잘 칠 수밖에 없는 팁을 올리잖아. 빵! 완전 쬐을 때는 타구가 베이스까지 가야 돼. 뭐. 다 쓰리! 아웃. 이렇게 들어와야 돼. 지금은 60% 50% 하라니까 다 안타 아웃. 이렇게 나오면 안 돼. 외야로 갔을 때는 외야가 정면에서 뒤로 가는 그 정도 타구면 베이스 끝까지 나가서 저기 속에서 외야가 딱 잡으려고 하는 모션에 있을 때는 갔다가 이런 식으로 넘어와야지. 지금 잘못 생각하고 있다고 너네들. 오케이? 네. 어. 아, 지금 쓰리 못 가.
네.
이런 판단을 하라고.
네.
어. 오. 어. 오. 쓰리. 쓰리. 이건 쓰리 가겠다. 안 되겠다. 그냥 편하게 쓰리 하고 다 three. Three, two, three. 이렇게 딱딱해.
네.
가다가 또 쓰리. 아, 안 된다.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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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스톱. 가다가 또 베이스 밟고 딱딱딱딱. 뛰어. 어? 이거는
많이 나가서 세관까지 나가서 체크하고.
이거 치는 순간 뭐야? 이지 아니야, 이지? 아니야? 와, 지금 이지 그냥 센터 그냥 이렇게 잡으면 그냥 처음부터 그냥 이 정도인데. 이거는 이것도 그냥
아, 이지.
잘 맞았지만 궤도가 그런 연습하라고.
네.
여기서 잘 보인다 타구. 아웃 숏 땅볼. 그렇지, 그렇지.
떨어진 게 조금 빨라져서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형제. 그렇게 지금같이 빡 그렇게 하고 쓰리 얘기했어?
좀 순간 좀 타고 온 것 같은데 될 것 같습니다.
쓰리? 그래, 쓰리 쓰리 하고 딱 쓰리 가지 말고. 어. 오케이? 자. 완배. 그 생각 나이다. 잡을 수 있으니까. 어.
나이다 절대 죽으면 안 되니까.
예.
움직임 속에서 연결이 안 돼서 그래. 움직임 속에서 다, 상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니까 떨어진 상태에서 보면 계속, 계속 위에 있으라니까. 계속. 그럼 늦게 네가 출발하면 되잖아. 네, 그렇지. 떨어지기 전에 여기에서 판단이 되면, 여기에서 판단되면 여기 위에 있으면 돼. 더 위에 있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볼 시간이 더 있어 없어? 그 저기 속에서 탕, 연결을 빡빡빡 빡빡빡 연결을 해.
예.
계속 뭔가 끊기잖아.
예.
그치? 그러니까 조금 더 늦게 타구가 날아가는 상태까지 늦게 떨어지라고.
예.
그렇지. 지금 타구가 어때? 살았는데 잡을 수 있었어?
네. 예.
미스.
예.
그러니까 지금 1번에서 판단 안 됐어. 2번에서 판단 안 됐어.
조용 베이스. 예. 예.
쭉쭉 더 이렇게 하고 더 나가야 돼.
네. 오케이?
예.
응. 이거는
더 나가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이지 이거는. 삥이잖아, 삥. 빗 맞았잖아. 이거는. 응. 쭉 나가야 돼, 이런 거는. 지금은 외야수 지금 빵빵.
예.
그러니까 베이스까지 가야 돼. 지금 아니 못 잡으니까 3루 홈까지 들어와. 네. 지금은 몇 번에서 판단됐어? 2번, 3번이지 거의.
네.
그렇지. 그럼 3루 가, 못 가? 그래.
네.
나 가봐. 타이머 가봐. 타이머. 하나, 둘, 셋. 완배. 봐. 지금 나이나니까.
네.
어. 아. 네.
하나만 뭐야, 궤도만. 위로 가야지. 타이밍, 그 타이밍을.
아, 이러면?
예.
그래도 빠르다니까.
네.
아까 나 뭐라 그랬냐, 저기서.
다리 높게 들고.
아니, 모자 벗어. 모자 벗고 해.
내내만 하지 말라고 했잖아.
예.
어때?
예, 코치님.
<laughs> 그렇지, 그렇지. 1, 3, 1. 백. 나이스 타이밍, 나이스 타이밍.
타이밍 좋았어, 민규.
오, 영재! 도망했잖아, 지금. 너?
네,
오케이, 예. 타구 어떻게 빨라서?
네, 빨라가지고.
오케이, 나이스 판단. Good.
다른 사람 하는 것도 봐야 돼.
봐봐. 조금 혜원이는 어때? 느낌이.
좀 늦는 것 같아.
조금 떨어진 상태에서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 들지?
네.
맞습니다.
빠르다. 나한테 물어보지 마. 야. 안타? 써도 안 돼?
네.
아, 왜? 지금 판단이 좀 빨라진 것 같은데.
맞습니다.
근데.
가야 돼.
아, 그럼 어디 가?
그대로 가야 돼.
그럼 말 그냥.
네.
또 내, 어, 그래.
와, 나이스 백. 와. 네, 코치님.
지금, 체크하고
아, 나는 안타.
근데 정용이는
나는 서드까지 갈 수 있었는데 너는 안타. 아, 안 돼.
정용이다 보니까 레프트가
앞에? 그거까지?
아.
오, 나이스! 어제 밑에 좀 가죽 잘 벗겨졌어?
네, 좁힙니다.
<laughs> 너네는 내일 올 때는 이거 하고 이제 세간에서 가는 거야. 세간에서는 어떻게 알았지? 세간에서는 더 늦게가 아니라 맞아 공이 맞고 나갔을 때 그때 중심이 더 있어야 돼.
더 늦게.
여기서 있다가 타구가 나가는 순간 저기 속에서 보고 저기 속에서도 go back retouch. 오케이? 그러니까 더더욱 타구가 나가는 거 더 확인해야 돼. 2루에서는.
네.
알겠지? <coughs> 하나 더면 어느 정도로 <clears throat> 맞고 스타트를 해야 한다면 노아웃 주자 1, 2루에 왼손 타자가 투수 판도 빡 됐는데 나왔는데 뒤에서 안 됐어.
이것까지 세간에서 살아야 돼. 그만큼 더더욱더 맞는 것까지, 맞기 전까지는 중심이 쏠리면 절대 안 된다는 거야. 그렇지. 번트는 맞고 떨어질 때, 맞고 떨어질 때, 번트는 맞고 떨어질 때 그때 내 발이 그 다음에 떨어지고 그 다음에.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내가 먼저 떨어지고 맞으려고 할 때, 내가 맞으려고 할 때 같이 떨어지면 여기 헛심되면 내 몸은 갖고 걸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러니까 더더욱더 맞고 공이 날아갔을 때 그때 떨어져야 돼. 스킬 자체가 다 날아가고 있는 상태에서 내가 저기 속에서 판단이 이루어져야 돼. 2루에서.
네.
오케이?
네.
그렇게 더 천천히 내 몸을 천천히 가라는 게 아니라 그만큼 타이밍을 더 늦게 출발하고 더 늦게 그 다음에 타구를 던져. 확인하고. 그러면 나이나 쳤을 때는 딱 봤을 때는 나이나 치는 거 날아가는 상태 보이는데 내가 나이나 쳤는데 내가 쏠려서 죽겠어? 날아가고 있는데? 내 몸을 탕 했다가 백이 되겠어 안 되겠어? 날아가고 있는 타구가 날아가고 있는 그만큼 더 늦게 출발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아무튼 내일은 너네는 1루 좀 더 하고 그 다음에 아직 이게 마스터가 안 됐어. 1루에서. 그러니까 1루 더 하고 그 다음에 넘어가야 돼. 오케이?
네. 됐습니다.
어.
코치님.